그래도 근래엔 조금만 꺼냈는데 이제 지대로 꺼내놨구나. <gasps> 전아, 다 꺼내놓으니까 뿌듯해. 뿌듯해. 너 입에 있는 귤 아직도 다 안 먹었어. 빨리 안 먹어칠래, 너? 입에 계속 머금고 있을 거야. 아휴, 그래, 다 해라. 다 하고 엄마가 자기 전에 정리할게. 뭐? 야, 꺼내놨으면 그냥 꺼내놓은 대로 놔둬지. 또 거기에 올려놨어. 정리할 거야. 주원아, 개켜가지고 위로 올려놔봐. 재밌어? 어? 뿌듯해? 어? 꺼내놓으니까 좋아? 뭐? 야, 너 정리해, 이거. 이 난장판 어떻게 해? 이거. 어? 안 돼, 여기 속 안에 들여놓으면 안 돼. 아, 이제 여기 밖으로 다 꺼내. 침대 밖으로 꺼낼 거야. 엄마 이거 언제 정리하지? <laughs> 어, 전아. 그래, 침대를 정리해주는 거야, 지금? 야! 왕터프! 야! 윤주원! 어여여, 윤주원! <laughs> 뭐해? 응? 어? 그래요. 잘 노세요. 이만 마칠게. 끄끄끄.